달리기 할 때는 발이 안 아픈데. <laughs> 사랑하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리기가 좋은 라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 5시 20분쯤 눈을 떠서 달리기를 하고 왔습니다. 부산에는 바닷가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다녀온 곳은 송도 바닷가이고요. 너무 행복하고 또 너무 즐거운 그런 러닝 시간이었어요. 이제 갔다 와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다 생각이 들어서 지금 카메라를 켜게 되었고요. 제가 최근에 그 벤츠 Give and Race 그 마라톤 이제 언택트 대회를 10km 뛰고 나서 사실은 몇 주지? 3주쯤 됐나? 좀 꽤 오랜 시간 동안 달리기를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오늘 새벽에 너무 행복한 달리기 시간을 이제 가지고 왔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정말 달리기 최고다. <laughs> 혹시 아직까지 달리기를 즐겨하지 않는 분들이 계신다면 꼭 달리기를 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laughs> 생각으로, 저도 물론 달리기 초짜지만은 좀 이런 말을 전달해 보고 싶어서 한번 카메라를 켜보게 되었어요. 오늘 저는 따란 리액트 인피니티런 플라이니트 2를 신고 달렸고, 이 신발을 산 거에 대해서 상당히 진짜 만족하고 있습니다. 뛸 때마다 좋다고 생각이 들고, 여러분 좀 아이러니하다고 해야 될까? 신기하다고 해야 될까요? 저는 이 신발을 일상화로 못 신겠더라고요. 이럴 수가. 재난 문자가 들어와가지고 영상이 끊겼습니다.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저는 이 신발을 일상화로는 신으니까 발이 아프고요. 달리기 할 때는 발이 안 아픈데 일상화로 신고 있으면 여기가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조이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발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이 cushioning이 너무 좋아서 그런지 일상화로 신으면 뭔가 좀 이렇게 약간 좀 꿀렁꿀렁한 느낌이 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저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액트는 정말 잠깐 일상화로 신는 거 아니면은 신지 않고 있고, 달리기를 할 때만 이제 앞으로 신어질 것 같아요. 아무튼 뭐 리액트 산 거는 정말로 후회하지 않고 잘 신고 있다는 거를 또 말해보고 싶고, 오늘은 오니지를 메고 뛰었습니다. 방금 이렇게 뛰고 와서 지금 <laughs> 냄새가 <laughs> 이거 리얼이다. 냄새가 상당합니다. 사실은 저번에 쓰고 안 빨았었습니다. <laughs> 그대로 방치했더니. <laughs> 아무튼 이것도 오니지도 상당히 만족감이 <laughs> 냄새야. 만족감이 있네요. <laughs> 아무튼 참 저도 점점점 좀 달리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제 아이템들이 달리기 아이템들이 생기고 있어서 좋네요. 네. <laughs> 이제 그만 질러야 할 텐데. 네. 그렇고, 제가 지금 가민 시계를 지금 지르려고 준비 중에 있어요. 준비? <laughs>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무튼 뭐 달리기 정말 좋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고, 달리기 하자 마음 먹었을 때 제가 새벽마다 눈 떠서 해보자 이런 조금 다짐을 했었는데 솔직히 그게 진짜 안 되더라고요. 진짜 안 됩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하게 돼서 다녀왔는데 끝나고 나니까 진짜로 너무 상쾌하고 너무 기분 좋고 또 이 하루를 빨리 시작하니까 하루를 내가 좀 뭐랄까요, 딱 이렇게 이거 했는데도 아직까지 이 시간이야? 이렇게 딱 되다 보니까 시간 활용을 정말 잘할 수 있고 진짜 새벽 러닝 하시는 분들이 왜 하시는지 또 이게 중독성이 왜 있는지를 점점점 제가 알아가는 것 같아요. 예. 하기 전까지는 진짜로 일어나기 힘들고 너무 진짜 피곤했는데 사실은 좀 많이 피곤했어요, 오늘 아침에도. 근데 이상하게 신기하게 땀 흘리고 또 하고 나면은 너무 개운해요. 참 제가 트레이너이면서도 많은 분들에게 여러분 운동합시다 운동합시다 이야기해도 진짜 이게 하기 전까지가 힘들다는 거는 저도 뭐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선 제가 업이니까 저는 뭐 항상 하고 있는 건데 회원님들이 운동하러 여기까지 오시기가 얼마나 힘들었을까 <laughs> 이럴 때마다 또 공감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운동은 또 달리기는 하고 나면 진짜 기분 좋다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야, 영상 내용이 아무것도 없네. 그냥 뭐 달리기 좋다, 네, 이 메시지를 <laughs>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달리기 합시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달리기 합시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